묻겠습니다. 대통령실 비화폰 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 경호처 맞죠?
네, 맞습니다.
관리 지원본부에서 담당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본부장님께서 비화폰 관련 업무를 사실상 총괄하고 있다고 봐도 되죠?
네, 네.
자, 비화폰의 성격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화폰은 국정 운영상 안보와 보안 유지를 위해서 제한적으로 사용되는 게 맞죠? 아닌가요?
예, 맞다고.
예. 그런데 이번 내란 사태에서는 핵심 통신 수단으로 악용되었습니다. 민간인에게도 지급되고 일종의 비화폰 공화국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비화폰은 십이 삼 불법 내란의 핵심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김건희 씨는 여전히 비화폰을 사용하고 있죠. 짧게 대답을, 예 아니요를 짧게 대답해 주세요. 대답 못 하십니까?
제가 예, 여기서는 예.
좋습니다. 아, 제가 여러 루트로 확인한 결과 경호처에서 노상원 씨에게 직접 비화폰을 제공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니요로 짧게 답하십시오.
의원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항은 정확하게 좀
자, 피피티 다음 페이지 봐주십시오. 끝번호 구사팔일, 이 번호 기억나십니까? 빨리 답하시고요. 지금 증인이 거짓말을 이야기하시면 위증죄로 고발당할 수 있다는 걸, 법적 조치를 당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제가 세부적인 번호까지는 좀
구사팔일 기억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번호는 바로 노상원 씨가 썼던 걸로 확인되는 비화폰 번호입니다. 모르십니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증인 기억나지 않습니까?
제가 정확하게
제가 그럼 기억나게 해드릴게요. 계엄 하루 전인 십이월 이일 날 민간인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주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알고 계시잖아요, 증인.
제가 정확하게는
정확하게 제가 다시 확인할까요? 경호처의 김성훈 차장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 가져갔잖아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본부장님은 비화폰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를 리가 없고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경호처 김성훈 차장이 비서관 김땡땡 비서관 가져간 거 맞아요? 아니에요?
불출 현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아니라 아는 사실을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예,
맞습니까? 아닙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이게 확인된 내용입니다. 왜 본인이 진실을 이야기 안 합니까? 번호까지 확인했는데 다시 이야기할까요? 김성훈 경호차장의 비서관인 김땡땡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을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그걸 노상원에게 줬어요. 민간인 노상원에게 준 게 사리에 맞습니까? 전화번호를 전부를 다 공개할까요?
의원님 제가 예, 네,
본부장님, 김성훈 차장이 내선의 내란의 비선 설계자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바쳤다는 것은 김성훈 차장이 사전에 비상계엄을 알고 함께 공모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즉, 김성훈 차장이 내란에 깊숙이 관여돼 있다라는 거고요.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라는 걸 밝히는 겁니다. 왜 진실을 안 밝힙니까? 곽종건 사령관 이외에 이진우 여진영, 여인현행에도 비화폰 준 거 맞죠? 진실을 말씀하십시오. 맞죠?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들에게 경호처가 비화폰을 지급하고 같이 공모한 거예요. 진실 안 밝힙니까?
예, 의원님, 저 죄송하지만 저희가 장비 운용 측면만 저희가 담당하다 보니까
자, 다음 피피티 봐주십시오. 비화폰에는 불출대장이라는 게 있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장비는 그렇게 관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불출대장에 보면 예를 들어서 행안부 장관에게 불출했으면 행안부 장관, 비서실장이면 비서실장, 소통수석이면 소통수석 이렇게 불출대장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테스트 특, 테스트 가로 열고 수, 테스트 가로 열고 방, 이게 뭔지 아시죠? 불출대장이 나와 있는 거예요. 경호처 불출대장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본부장님, 아십니까?
예,
모릅니까?
예, 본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테스트 특, 특전사령관한테 비화폰을 줬다는 거고요. 테스트 수, 수방사령관한테 줬다는 거고요. 테스트 방, 방첩사령관한테 줬다는 겁니다. 다음 피피티. 테스트 얘가 뭔지 압니까? 보셨죠, 이거? 안 보셨다라고 하면 본부장은 직무유기입니다. 보셨습니까?
예,
자, 이 테스트 얘가 바로 노상원 씨한테 간 비화폰입니다. 예비역이라고 해서 예자를 썼다는 겁니다. 틀렸습니까?
그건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테스트 예자 봤어요, 안 봤어요? 자, 십이월 중순 김성훈 경호차장이 본부장한테 지시를 합니다. 자신이 내란이 결부된 게 두려워서 관련 기록을 삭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요구 받은 적 있죠?
의원님, 그 관련된 그 전체 상황, 예, 예.
자, 본부장님, 제가 알기로는 본부장님과 실무자들이 버텨가지고 기록을 삭제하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용감한 행동이고 의미 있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내란의 주요 퍼즐들이 맞춰지고 있어요. 지금 진실 밝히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밝히지 않으면 본부장도 똑같이 김성훈 차장과 내란 동조자가 되는 겁니다. 당시 삭제 지시한 거 맞죠? 불출대장에 대해서. 맞습니까? 아닙니까?
의원님, 그 관련된 내용은 제가
예, 아니요로만 답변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불출대장 삭제 지시가 있었다. 사실에 부합합니까? 아닙니까?
그 관련 내용은 지금 현재 수사가 진행되는 상황이라서 예,
본부장님, 마지막 기회를 드립니다. 저는 모든 걸 확인하고 묻는 겁니다.
예, 의원님, 그, 예,
삼십 초만 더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부장님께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예.
본부장님과 실무자들이 온몸으로 저항했고 막았습니다. 인정합니다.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내란의 주요 종사자들의 증거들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김성훈 차장으로부터 십이월, 제가 날짜까지 말씀드릴까요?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날 본부장한테 지시를 했습니다. 불출대장을 삭제하라고.
근데 불출대장 삭제하면 안 되는 겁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본부장과 실무자들이 버텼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좀 언급드리기가 조금 제한이 됩니다.
사실에 부합하지요?
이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
사실에 부합합니까, 안 합니까? 그 이야기만 하십시오.
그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제한이 됩니다.
사실에 부합한지 안 한지만 묻습니다. 어떻습니까? 아니면 오늘 하루 종일 본부장님 이 이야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사실에 부합하죠?
그 내용은 지금 현재 지금 수사 진행 중인 상황이라서.